설리야, 놀자. 한설리, 뭐해 거기서? 앉아? 앉아? 설리는 갑자기? 산책 가고 싶어서 그래? 나갈까? <laughs> 밖에 비와. 밖에, 밖에 비와. 산책 가고 싶었구나, 우리 딸. 나가고 싶었어. 오늘 하필 비가 와. 어떡해. 비 그치면 나가자. 알았지? 엄마는 좀 더 잘게요. 밖에 비가 와서 어쩔 수 없어요. 또 확인시켜줘야 돼? 밖에 진짜 비 와. 원래? 라봐. 라봐봐. 비 오지? 어, 추워. 바람도 차, 설리. 비 그치고 나가자. 오늘도 미어캣 모드. 짱이 만나러 가볼까? Let's go. 짱이야. 짱이. 아우, 잘 걷네. 아니, 도대체 몇 걸음 가고 냄새 맡고 우리 걸어서 갈 수 있을까? 어우, 듬직해, 듬직해. 전봇대는 일단 다 봐야 돼? 빨리 내려가고 싶어. 아직 추워서 안 돼. 엄마 안 걸을 거잖아. 안설리. 안설리. 하나, 둘, 셋, 야! 아, 이게 누구야? 아, 이게 누구야? 아빠가 거기 안에다가 숨겨놨어. 안설리, 엄마 죠. 아이 좋아, 아이 좋아. 음, 엄마, 아빠가 거기에다 숨겨놨어. 우리 딸 나오지도 못하고. 랄라. 아이 이뻐. 아이 이뻐. 잘 자고 있었어? 음, 아이 이뻐. 뽀뽀 아니야? 잘 자고 있었어. 얌얌 줄까 엄마? 얌얌? 얌얌 먹자. 아이 좋아, 아이 좋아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엄마 이거 갈아줄게. 아니, 아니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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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엄마 이거 갈아줄게. 여기다. 빨리. 아니야. 여기. 엄마, 엄마 갈았지? 그거 깨끗하지? 거기 땄어. 아니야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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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니. 어, 그렇지. 아니, 아니. 어디가? 저, 저, 저. 아이, 이놈의 자식. 하여튼 저.
아이, 귀여워. 어, 설리야, 똥이 섰어. <laughs> 귀여워. 잘했어, 잘했어. 잘했어. 어우, 똥도 이쁘게 떴네. 잘했어요. 엄마 얌얌 줄게. 얌얌 먹을 사람. 헉, 맛있겠다. 얌얌 맛있겠다. 라, 먹어, 먹어. 엄마 깔아줄게. 공주님, 또 깔아야 드시니까. 잘, 잘 깔아드렸어요. 드세요. 아, 드세요, 드세요. 카메라 치워줄게. 먹어, 먹어. 에휴. 얼른 먹어. 카메라 치웠잖아. 어, 엄마 안 봐, 안 봐. 엄마도 씻었어. 설리, 엄마 봐봐. <laughs>